Oh yeah, 오늘 소풍 가는 날이다. Oh yeah, oh yeah. 어, 그럼 이제 친구들 좀 불러볼까? 얘들아!
크랑? 크랑. 어? 야, 너 오늘 들뜬 거지? 소풍 가서. 아유.
어, 맞아, 맞아.
솔직히 나도 들떴어. 나도 그래.
어, 그래, 뽀로로?
어휴, 나도 그래.
어, 어, 우리 생각이 똑같은데?
어, 맞아, 맞아. 어, 소풍 가면 당연히 음, 마음이 들뜨겠지. 오, 오, 오.
맞아, 가슴도 두근, 두근.
이제, 이제 밖에 나가자.
고!
고! 내가 기다리던 시간이야.
고! 오케이.
어?
롱.
때마침 잘 왔다, 크롱.
어!
우리 좀, 아유.
내가 애들한, 초대한 애들한테 도시락 싸오라고 했어.
크롱? 누구냐, 크롱?
어, 케이, 유리, 카분, 그 다음에,
옐로우 크롱?
어, 맞아, 옐로우, 그 다음에, 리나!
크롱. 맞다, 크롱.
근데 카분은 리나가 초대한 애래.
카본은 모르겠다, 크롱.
나도 몰라, 쟨.
그럼 타자, 크롱. 여기 문 열을게요. 에, 근데 너 왜 뒷문이 열리냐, 크롱.
맞아요.
빨리 타자, 크롱. 얘 나도 탈래.
좋아, 나 먼저. 어, 이번엔 내가.
응, 이제 나.
어, 이번엔 내가.
어, 이제 나도 여기 타야지. 어, 어, 나도 빨리 타야지. 아이, 어. 자, 이제 문 닫겠습니다.
그럼,
으차.
이제 출발합니다. 부릉.
고!
아.
으흐.
부릉. 자, 내리세요.
저, 아이, 자, 내리세요. 아, 내렸다.
다 내렸다.
어, 맞아. 어, 그러게. 어, 맞아. 이 고마워, 고맙다, 크롱. 이제 가도 된다, 크롱.
이제 가도 돼.
이따, 이따, 이따가, 어, 그, 데려와라, 크롱.
네, 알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일 잘하네.
어이.
음, 이제 약속한 친구들이 와야 했는데. 어, 저기 온다.
부릉.
아, 뭐야? 어, 쟤 버스로 탔구나. 아,
내렸다.
오, 왔네.
나도.
김밥 챙겨왔어, 약속한 대로.
어이, 어, 고마워.
응. 어, 미안.
어, 근데, 근데 얘 누구지?
우와, 카분이 멋지네.
카분이구나.
나 카분 여자일 줄 알았어.
멋지다. 야, 난 남자라고. 자, 얘들아, 이제 우리 뭐, 우린 소풍 갔으니, 소풍 왔으니까 뭐하고 놀까?
그럼 갑니다. 음, 일단은 우리 무궁화 꽃이 할까?
어, 싫어.
어, 소풍에 그렇게 평범한 놀이를 안 돼.
그럼 술래잡기?
술래잡기? 아니. 그러면
아, 맞다.
뭐야?
어, 이게 뭐지?
이거 눈을 가려가지고 술래잡기 한번 해볼까?
어, 좋아! 눈 가리기 술래잡기!
내가 할게.
그래. 나 애기 하려고 했었어.
어, 왜 나야? 발소리를 내는 거야, 이렇게. 알았지?
야!
어, 왜?
근데 손으로 쳐야지.
손으로 못 쳐.
어, 맞아. 짝짝짝.
얘 누구야?
나? 나 몰라?
유리.
야, 유리구나. 그럼 시작!
오. 짝짝짝.
짝짝짝!
짝짝, 짝짝.
짝짝짝짝! 짝!
짝짝. 짝짝. 끄. 오, 내가 잡혔네.
짝! 어?
누구지?
어, 네가 잡혔어! 아유, K.
어, 너무 소리가 가까이 들려서 한번 잡아봤어.
좀 있으면 점심시간이니까, 에, 점심, 점심시간이니까, 이따가 김밥 먹자.
쪽쪽.
뭐?
짝짝이다, 크롱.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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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짝짝짝짝! 크롱. 야! 그, 그럼,
어,
짝짝짝.
그럼, 어,
잡혔다. 어, 얘 누구지?
안 돼!
안 움직였다, 그럼. 내가 해야 돼.
어, 너였어? 짝짝짝, 짝짝짝,
그럼,
어, 잠깐만.
짝짝짝, 짝짝.
이제 점심시간이 다 됐어, 얘들아.
그럼, 밥 먹자, 그럼. 김밥 먹자, 그럼.
좋아. 김밥을
K는, K는 시간을 너무 잘 지키는 거 아니냐, 그럼?
맛있겠다. 에헤헤.
빨리
후, 땄다.
먹자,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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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냠냠냠냠냠냠.
야, 나도 먹어야지. 응, 응.
어, 나도.
나도. 어, 나도.
어, 나도.
어, 나도.
야, 나도 먹어야지.
맛있다.
아, 잘, 말, 잘
맛있어.
어우, 다 먹었다.
먹었다. 근데 벌써 다 먹었어.
그.
어, 그러게.
어머나, 흐름이 났네.
얘,
응.
얘들아, 우리 또 놀이하자.
좋아. 이번엔 내가 술래.
어, 유리는 술래를 잘하네. 어, 그러게.
응, 난 술래를 좋아해.
그래? 좋아. 에, 자, 간다. 짝짝짝.
짝짝!
짝짝이다, 크랑, 크랑. 어, 어, 으악!
짝짝!
나 잡혔어. 이제 그럼 내가 하면.
어, 아!
근데 계속 이것만 하니까 좀 재미없지 않아?
어, 그래? 응, 그럼 뭐 할까?
우리 소꿉놀이 하자. 나 소꿉놀이 좋아.
으, 안 돼.
아, 나도 소꿉놀이는 좋아.
싫어, 싫어. 안 돼. 나 소꿉놀이 싫단 말이야.
어, 그, 그, 그래, 좋아.
어, K, K 억지로 하지 마.
아, 솔직히 그건 나도 좀 싫어.
어, 좋아.
너는 활발하잖아, 너도. 넌 힘이 세. 어, 잘못 말해.
어이, 힘이 세다고?
아까, 아까 잘못 말한 거겠지?
오, 난 소꿉놀이는 이제 조금 좋아진 것 같아.
와, 포비 여성.
여성?
응. 얘들아, 우리 뭐하고 놀까?
나 사실은 소꿉놀이 싫어.
어.
어, 하지만 잘 보여야 할 텐데.
맞아, 잘 보여야 해.
있어.
어, 얘들아, 소꿉놀이 하자.
야, 나도 할, 할래.
소꿉놀이로 결정!
으아, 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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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정을 했다고?
응.
으아, 이 결정한 건 아닌데.
결정한 거 맞잖아.
어, 그럼, 그러면.
여러분은 소풍 가봤어요?
맞다, 크롱. 완전 재미다, 크롱. 근데 오늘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크롱.
재밌어요.
어, 우리 조금만 더 놀면 안 돼, 얘들아.
으.
새로운 친구 카본이라고 합니다.
잠깐만.
카분!
얘들아, 우리 좀 더 놀자, 응?
오, 놀 시간 없어.
맞아, 이제 끝내야지.
응? 음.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